아유, 꼬맹이, 꼬맹이들 새끼 났어요. 아이고, 얘들 봐요. 야, 이놈들. 아가, 이리 와봐. 어휴, 미안해. 아유, 아가, 이리 와봐. 어, 아유, 얘들 봐요. 아이고야, 요것들 아주 그냥, 어? 아이고, 요것들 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가, 인사 좀 해요, 여기다. 아유, 요것들, 얘들 봐요. 응? 하나, 너는 거기서 왜 안 오니? 아가, 너 이리 와. 어, 아가, 어. 저 아이는, 아유, 쟤는 좀 부끄러운가 보네. 아유, 아가, 소심이야, 이리 와. 소심이도 이리 와. 얼른 와. 소심이도 이리 와. 소심아, 얼른 와. 얼른 와. 얘들 봐라, 삼형제들. 응? 아, 너 빨리 와. 너도 합류해. 이리 와. 소심이 이리 와. 소심아, 얼른 와. 소심아, 올까 말까? 이리 와. 소심아, 이리 와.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것도 아주 그냥. 야, 진짜 이쁘죠? 응? 소심이 뭐해? 소심이 쉬한다. 일단 쉬하고 와. 음, 얼른 와. 아가. <laughs> 얘. 아우, 이거 봐요. 자, 꼬맹이들. 자, 봐. 어? 아이고야. 아유. 아유. <laughs> 야, 요놈들. 아유, 젖이 우유 좀 사다 줘야겠다. 얘. 아이고. 아이고, 꼬맹이들. 뭐 좀 사다 줘? 응? 응? <laughs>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소심이도 왔다. 얼른 와, 얼른 와. 어, 얼른 와. 소심이도. 응. 아이고, 야, 야, 올까 말까. 어, 이리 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소심이 왔어. 어, 아이고, 사람도 그렇고 강아지도 똑같아. 응. <laughs> 괜찮아. 같이 와도. 응. 아저씨도 갠데 뭐. 이리 와. 아, 어, 아이고, 먹어. 아유, 같은 친구야. 응. 하하. 어야. 응. <laughs> 아우, 정말. 예. 야, 참. 애기 때는 뭔가 다 이뻐요. 그쵸? 아이고, 사람 애기들은 얼마나 더 이쁘겠어. 아이고, 발랑 들어놓았다. 아이고, 아이고. 음. 참, 이것도. 아이고. 응? <laughs> 엄마가 그래도, 어? 처음에 저기 했더니 괜찮네. 아가, 뭐 좀 갖다 줘? 좀만 기다려. 응. 자. 아, 정말. 여기 남지예요. 남지 애기들입니다. 남지. 창녕군. 우리 창녕군 남지 애기들이에요. 음. 아유, 아. 여기가 주소 좀 알려줄까? 아이고, 이거 분양을, 아이고, 내, 아이고, 어, 어, 아유, 아유, 아유야, 참 너무 이쁘다. 아, 일단 나 가야 되겠다. 얘들이 시간 가는지 모르겠네. 응? 꼬맹이들이랑 있으면. 그치. 음, 아유, 아유, 엄마가 잘 먹여놨네. 그래도. 응? 소심이 일로 조금 더 와. 엄마 똥 밟는다. 이리 와. 어, 어, 오라 했더니 온다. 소심아, 이리 와봐. 응. 적극적이래야지. 응? 아이고, 이리 와. 아이고, 소심이를 더 이뻐줘야 되겠네. 응? 아이고, 응. 더 이뻐해줘야 되겠어. 응. 소심이를. 아휴, 짐승이랑 자꾸 교류하면요, 사람이 더 좋아져요. 응. 대신 이제 애들한테도 건강하게끔 뭘 줘야 되겠지요? 얘들도? 예, 얘들도 똑같아요. 음, 얘들도 유전자이기 때문에 좋은 걸 뭘 먹여가지고 유전자 체계를 아주 완전하게 좀 해주는 게, 우리가 공부해서 모르는 분들도 막 아무거나 주면 안 돼요. 그치, 아들? 아야, 아파. 아저씨 다 긁었어 지금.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야야야. 꼬맹이들이 저기 하다 보니까 다 긁혀. 아, 일단 가야 되겠다. 꼬맹이들. 응? 응. 너도 발톱 좀 일단 일로 손 대, 발 대. 발톱부터 이렇게 깎아야 되겠다, 니들. 응? <laughs> 아니, 아니. 엄마 저 이걸로 다 핥아, 핥혀가지고 젖이 다 빨개진다고. 젖 먹을 때 손으로 꾹꾹이 하거든요. 아유, 따고라. 아유, 아파라. 아유, 이거 봐. 또 그랬어. 엄마는 얼마나 아플꼬. 응? 아이고, 참, 그치, 아가. 응, 엄마는 얼마나 아플 거예요. 이빨도 나가지고 다 깨물겠네요, 우리 새끼들. 응? 응. 그치, 엄마. 아이고, 엄마가 참, 응? 다 줬더니 바짝 말랐네, 그냥. 응? 바짝 말랐어. 애기들 젖 준다고. 이 사람이, 사람이 이건, 아이고, 아야야, 밟히겠다. 야, 니들. 차 밑에 들어가면 안 돼. 빨리 비켜. 빨리 가야 돼. 가, 빨리. 차 소리 나면 알아서 싹 비키네. 애들이, 이 조그만한 애기들 머리가 좋아요. 응, 응. 아휴, 여기 남지입니다. 남지? 예. 아, 애기들만 보면 난 사주를 못 써가지고 <laughs> 너무 이뻐. 아휴, 우리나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있으면 음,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죠. 아이, 저 멍청이 새끼, 바보 새끼, 바보 저 개년 <laughs> 막 이러는데, 음, 때로는 순수한 게 좋아요. 근데 나쁜 사람이랑 있을 때는 과감하게 해줘야 돼요. 함부로 무시하거든요. 여기가 남지. 음, 쭉 가다 보면 우리 남지 분들은 알지만 다른 지역 분들은 모르잖아요. 어. 어. 에, 아휴. <coughs> 우유 주는 건 괜찮아요, 애기들. 우유. 예. 겨울에 우유를, 우유가 잘 안 팔리거든요. 우유 좀 많이 드셔야 돼요. 이게 설사 조금 하시는 분들은 살짝 데워 갖고 조금 조금씩 어, 드시다 보면은 그게 저, 저기 되거든. 예, 그 락토 성분이라고 해서 얘기하죠. 어, 그거 이제 그것이 예, 안에 있는 이제 면역 기능이 조금씩 이제 조금씩 변하거든요. 한 번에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먹다 보면 예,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우유를 좀 어머니나 애기들이나 다 좋거든요. 우유는 잘 안 팔려요, 우유가 겨울에는. 그래서 우리 낙농업자 분들을 좀 많이 살려주시고 또 드시는 분들도 건강해지고 더 좋죠. 그렇죠? 예, 우유를 좀 겨울에 좀 가지고 다니면서 좀 드시는 것은 상당히 예, 좋고 적극 권장합니다. 뭐 다른 영양성분도 좋지만 음, 계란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드시고, 예, 계란, 계란도 상당히 좋아요. 완전 식품이기 때문에. 음, 어머니들도 이렇게 어, 영양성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어머니들. 그래서 하나씩 계속 드시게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음, 겨울에도 웬만하면 좀 지나갑니다. 예. 음, 영상 여기까지만 남겨놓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반갑다. 여기 김해예요. 김해 분청 도자기 축제 축하합니다. 우리 이십구 일까지 있어서 김해 분청 도자기 축제, 예, 많이, 예, 내방해 주세요. 얘는 또요, 여기 시유 강아지, 시유 사장님 개? 아, 여기 시유 강아지네. 아이고, 시유. <laughs> 아가 이쁘다. 아, 여기가 우리 여기 어디지? 진례입니다. 진례. 예, 진례인데, 어, 김해시, 예, 분청 도자기 축제 이십구 일까지니까요. 다 자기들이 찾으면, 예, 찾으면 다 찾아져요. 어디에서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보시지 말고 유튜브나 광고, 예, 전체 요즘엔 유튜브 다 치면 나오잖아요. 김해시 분청 도자기 축제 이십구 일까지. 예. 얘는 지금 정신없어요. 저 검색한다고. 검색. <laughs> 저 지금 김해 왔는데, 야, 뭐 이렇게 검색을 했어? 응? 아가, 얘 너 암놈이니? 순놈이구나. 역시 개나 사람이나 저 일단은 저 <laughs> 확인을 해. 그치 아가? 어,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저, 지, 지들 집이라고 있잖아요. 시유 딱 들어와서 딱 앉아있는 거 봐. 저 고놈 참. 사장님, 얘 장가 갔어요?
예.
너 장가 몇 번 갔어요, 얘? 몇 번 갔다 왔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더야 괜찮으니까.
육 개월이라, 육 개월.
예? 육 개월?
육 개월 그래, 이제 첫 맛을 봐갖고, 이게 자꾸 찾아간다.
아, 첫 맛을 봐. 아, 첫 맛을 봐서.
그래, 못 가, 못 가나.
어, 장가 한 번 더 가도 괜찮아. 어, 그래요.
아니, 오늘 불알 가러 가려고.
아, 오늘 불알가루가 안 돼요. 안 됩니다. 아가, 자손들 많이 내라. 어, 아저씨도 저 아들 두 명 내놓았다. 그래. <laughs> 야, 엄마가 불알 깐다 그래가지고 지금 화 많이 났어요. 아유, 울지마. 괜찮아. 야, 내가 불알 못 가게 해줄게. 응. <laughs> 남자는 불알 넷이 되면은 자존심 잃어서 안 되는 거예요. 그치? 응, 남자는 힘! <laughs> 그거 아니냐. 아유, 얘 지금 실망했네. 엄마가 불알 깐다고 했더니 둘어 누웠어요, 지금. <laughs> 사장님, 얘 불알 안 깔 거지요? 애기 지금 저 힘들어. 불알. 군산에 왔습니다. 군산 우리 생 쌀막걸리. 예, 이게 참 맛있겠네요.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 오래됐네요. 그래서 아, 볼까요? 음, 그래서 예, 아유 맛있겠다. 만나겠다. 예. 밥 한 끼 먹으려고 식당 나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군산이죠. 군산에 꺼먹고무신을 갖다가 딱 이렇게 놨네. 만월? 지금 맞나요? 찰만자에다가 만월. 예. 야, 이 고무신이 누가 신을 건지 상당히 큰데요. <laughs> 진짜 크네. 아, 동성고무? 이건 철로 만들어놨네. <laughs> 고무신 진짜 크죠. 아유, 만월. 찰만자 맞나요, 저게? 만월? 네, 감사합니다.